부평동 구장터하고 이 신장터 해가지고 얘기 있는데 그 장터 얘기 좀 해주세요.
그 우리가 뭐 부평 장터 할 때 200년 역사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200년 동안 장터가 어디 있었냐 이거지. 영조 때 시대 때부터 이제 부평 장터 기록이 있다고 하는데, 그 삼척 군지에 보면은 1910년에 1910년 가을에 이 부평 지역의 계락이 큰 홍수가, 대홍수가 났다고 그래. 나면서 그 부평 장터를 쓸고 갔다고 그래요. 그건 기록에 돼 있다고 있는데, 그러면 거기가 어디냐 하면은 월동이라는 지금 이제 대동 아파트 자리, 대동 아파트, 부영 아파트 자리에 부평 장터가 있었다고. 그리고 그때 당시는 이제 그 도상면, 도화면, 견방면 이렇게 이제 세 면이 이제 있었는데, 그게 전부 이 전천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강의 북쪽에는 도상면, 또 아래쪽은 그러니까 저쪽 사마 세운리 쪽은 도상면, 송정 쪽은 도화면, 또 남쪽은 견방면, 부평 쪽은 이렇게 세 면이 전천강을 기준으로 있었다고. 그러면 그 복판이 바로 월동이라는 데란 말이에요. 월동이 현재로 얘기한 대동 아파트 자리인데, 여기에 이제 그 면사무소가 있었고 부평장터가 있었다고. 있었는데 1910년 개락으로 이게 이제 휩쓸고 가게 된 거야, 부평장터를. 근데 이 휩쓸고 가니까 이거를 옮겨야 하잖아. 옮겨야 하는데 바로 그 이제 문제는 이 전천강의 줄기가 크게 나눠가지고 역사적으로 이래 보면은 세 번이 바뀐다고. 첫 번째 강, 이제 그러니까 뚝이 없다 보니까 옛날에는 자연적인 뚝이 없다 보니까 큰 계락이 날 때마다 물줄기가 바뀌어지게 된다고. 이게 추병산까지는 그대로 내려와요. 추병산까지는 이래 내려오다가 이게 이제 그 계락의 그게 의해 가지고 처음에 흘란 게 바로 세운리에서 효가리로 해서 송정 지금 철길 기관고라고 하는 골로 해서 송정 골로 흘렀다고. 그러면 이건 이유가 뭐냐, 이제 근거를 대라 하면은 기록은 없어요. 그러나 막연히 내려오는 얘기하고 <coughs> 바로 삼척산업 앞하고 용정 앞하고 기관고에 땅을 파보면은 시커먼 뻘이 나온다고. 지금도 나온다. 조금만 파도 그게 바로 그 물이 흘렀다는 증거다 이거지. 그리고 이게 제일 먼저 그렇게 물이 흘렀고, 또 한 번은 이렇게 추병산에서 이도리를 지나가지고 봉정으로 단봉이라는데 단봉으로 흘러가지고 구미실이라고 있어. 대구리에 그 이렇게 들어갔다. 구미란 말이 굽이 쳤다. 물줄기가 이렇게 굽이 쳤다 해서 이제 구미 마을이 있다. 그 구미실이 있고 구미실을 지나면은 바로 구미 마을이 있다고. 지금 만경대에 있는 그 앞에 그 이렇게 이 그 지금은 철길로 인해 가지고 이 지금은 상상이 잘 안 되지만은 그 물줄기가 이렇게 흘러가지고는 이제 그 구미를 해서 흘렀다 이거. 하다가 1910년에 이제 이제 오늘날의 물줄기는 바로 1910년의 물줄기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부평장터가 남쪽으로 이제 넘어갔는데 가서 이제 그러면서 한일 합방이 되고 일본 사람들이 서서히 20년대 오게 돼요. 와가지고는 이제 제일 먼저 일본 사람이 완 게 이제 소위 양조장을, 부평 양조장을 20년대 이제 와가지고는 양조장을 차려가지고 이제 그 이제 막걸리를 술을 팔기 시작한다고. 이제 그게 나중에 그 사람이 이제 신장터로는 이제 기록에 보면은 이제 37년도에 김세형이라는 면장이 이제 하면서 이제 도저히 이제는 장터가 좁아 안 된다. 그리고 현재 그 부평 신장터는 그때만 해도 아카시아 밭이랬다고. 왜 그러냐 하면은 자꾸 계락이 칠 때마다 이게 농사를 지으면 뭐야. 그냥 쓸고 가니까. 그래서 아카시아하고 들보 그냥 자갈밭이었다고. 그래서 그 이제 부평 장터를 옮길 때 면사무소를 지금 부평국민학교 옆에, 초등학교 옆에 보면 옛날에 신혜원이라고 있었어. 고아원 자리. 신혜원 그 자리에 그 면사무소가 들어서고 1908년에 그 명동학교, 사설학교지. 명동학교하고 보명학교가 사설이 합쳐가지고 송정공립보통학교가 이제 된다고. 이게 1908년에 송정에, 그러니까 송정 그 관사 앞에 그 감리교 자리, 거기에 있다가 1년 후에 이제 1910년에 그 면사무소가 지금 자리를 오니까 이제 그 학교 옆에 있는 아카시아 밭으로 이제 학교를 옮기게 된다고. 그래서 1900, 아니지, 1918년이니까 그건 이제 면사무소가 있으니까 아니, 감사봐. 지금 뭐야? 100주년이면 뭐야? 1908년이지.
왜?
18년이나?
18년.
18년이다, 18년.
네, 18년. 네.
18년에 이제 그랬고, 이제 그 아카시아 밭을 이제 그 아카시아 해가지고 학교를 그 한 칸을 지어가지고 1919년에 학교를 성주에서 옮겨서 지금에 있는 부평초등학교가 된다고. 그리고 이래 오다가 이제 지금 아까 얘기한 1937년도에 김생이란 면장이 계락 때문에 자꾸 이래 되니까 제일 먼저 한 게 그 뚝, 냇가 뚝이라는 거, 뚝을 이제 사방 사업을 시작한다고 해서 물줄기를 더 이상 이렇게 흐트러지지 않게끔 뚝을 쌓아가지고는 부평 장터로 물줄기 못 오게 막아놔서 이제 놓고 난 다음에 <coughs> 그 신장터를, 오늘날의 신장터를 이제 하게 되니까 <coughs> 이제 소위 장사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어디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 이제 서서히 오고 그다음에 중국 이제 현 덕치원의 할아버지 이제 이런 분들이 서서히 부평 읍내에 이제 자리를 차지하면서 일본 사람은 그 2층 집을 짓는다고. 그때만 해도 굉장히 귀한 집인데 현재 9집이 그 당시에는 있었는데 그 지금은 다 뭐 없어지고 한 집만 이제 그 형태를 그대로 갖고 있고 그런 식으로 이 부평이 그 신시가지로 인해 가지고 부평장터가 또 이렇게 이제 발달이 되고 트럭 기사들이 오늘날의 비행사처럼 수입도 괜찮고 그 부자 소리 들었지. 왜냐하면 산에 있는 나무를 많이 신으니까 많이 싣고 그 다음에 나중에 사마 제철이라든가 북사막에 생산품을 어디로 싣고 가야 하니까. 그리고 그때 당시는 그 면허 시험이 전부 일본어로 돼 있기 때문에 요새처럼 사지 선대형이 아니고 이렇게 서술하는, 그러니까 최소 초등학교를 다녀가지고 일본어를 배워야만 운전면허를 땄으니까 이 아주 고급 직종이었고, 그리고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면허가 조수로 평생을 사는 사람도 있었고, 해방이 돼서 이제 그런 분들은 면허를 땄고, 이 그런 분들이 또 그 부평 쪽에는 여러 집이 있었고, 하여튼 이 부평은 이 영동 지역에서 굉장히 그 빨리 머리가 그러니까 이 선진화 내지 어떤 여기에 빨리 이제 다른 마을보다 빨리 이제 그랬다 봐야죠.
그러니까 그 우리 할아버지는 그 손재주가 좋았는데 그 농사를 지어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는 거지. 그 많은 식구를 이제 먹여 살리고 그다음에 이 집안을 일으키려면은 신학문을 배워야 하는데, 그럼 신학문을 배우려면 유학을 일본으로 보내고 서울로 경성으로 보내야 하는데 그 돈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는 나를 희생하자. 그러면 어떻게 희생할 거냐? 그건 부지런히 일을 하는 수밖에 없다. 근데 농사만 지어가지고는 그게 안 되니까 이제 그래서 택한 게 이제 대나무와 그 왕골을 이용한 수공예 이제 그 전 식구가 이제 매달려 가지고 대나무로 바구니를 만들고 삿갓을 만들고 또 우비를 만들고 왕골로는 돗자리를 만들고 이래서 이제 장날마다 이제 팔고 거기에서 나오는 그건 현금이니까 현금을 갖고 모아가지고 이 논밭을 사고 하나하나씩 사가지고 우리 아버님이 그때 당시에 그 가을이 되면 벼를 50석을 했다고요. 50석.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전라도의 만석지기 이러는데 만석에 비하면 50석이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여기에서는 가장 많은 이제 그 벼를 수확을 했다고. 그건 계속 수확을 하면서 또 해서 이제 그 유학을 이제 그 큰아버지 이제 일본에 유학을 보내고 또 우리 둘째 큰아버지는 춘천에 있는 농고를 보내고 이 큰아버지는 가서 동생들을 그 우리 아버지하고 작은 아버지 불러들이고 해서 일본에서 이제 기술학교에 이제 그래서 그 배워가지고는 이제 와서 우리 작은 아버지는 전기기술학교에 나와서 이제 그때 당시 한전이라는 뭐 지금의 한전에 취직을 했고 우리 아버지는 이제 제과학교를 나와가지고 이제 와서 최초로 부평장터에 그 이제 제과점을 차렸다고. 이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달달한 거, 단 거는 엿밖에 없었는데, 그걸 설탕을 녹여가지고 그 사탕을 만들고 또 밀가루로 빵을 만들어 파니까 이게 인기가 아주 그냥 엄청 좋. 지금도 80된 분들은 그때 그 맛을 어렸을 때 먹던 그 맛을 잊지 못하는 얘기를 이제 듣고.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이제 그런 좋은 기술을 있는데 이게 시대적인 흐름. 첫 번째가 6.25. 어? 그때 6.25 직전에는 그 명동에, 서울 명동에서 그 제과점의 공장장으로 근무를 했는데, 그 전쟁이 나서 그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60년대 초에는 묵호에서 삼일당이라는 이제 제과점을 차렸는데, 물건이 없어 못 팔 정도로 이제 했는데, 또 몇 년 못 가 문을 닫게 된 거는 설탕 파동 때문에. <coughs> 우리나라에는 설탕이 없으니 수입을 하는데, 그 제일 그 삼성 왜 저 이건희 그 뭐 사카린 사건 뭐 이런 그걸로 그냥 설탕이 딱 설탕 밀가루가 수입이 중단이 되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문을 닫고 이제 그러나 그 후에 이제 그 아버지는 이제 농촌만이 이제 농촌에 변해야 한다. 이래서 다시 그 제과업은 손 접고 그 농사기술 연수원을 수원에 있는 요새 말하면은 이제 서울농대 거기에 이제 연수를 받고 나서 이제 63년도에 아, 뭐야, 이 현재 말하면 농촌 그 뭐야 기술센터 아니야 농촌 지도소에 전에 이름이 농촌 교도소였다. 거기에 이제 공무원으로 취직을 해서 인제하고 삼척의 초대 교도소장을 이제 하면서 이제 사회치 운동, 각 지역의 이제 농촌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농사도 그때 당시는 우리나라 인구의 95%가 농사를 지었으니까 이 농사 짓는 게 재래식으로 지어서는 안 된다 이거지. 이 농사 짓는 것도 이제 서로 연구하고 그렇게 이제 해야 한다 해서 새로운 농촌을 건설하자. 그래서 이제 마을에 부평에 가면 지금 삼척 쪽으로 가던 좌측편에 있는 그 들판에 그 새로운 농촌을 만들자 해서 만드는 곳이다 해서 새농촌이라는 그 마을을 만들게 된다고 해서 거기 회원을 뽑아가지고 이제 서로 연구하면서 연구와 토론하면서 새로운 농사를 한번 지어보자. 이래서 그 회비를 이제 해서 공동으로 그 작업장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신품종, 품종도 개량해보고 같이 심어보고, 그다음에 그 양계장도 집단으로 양계장을 이 지역에서는 최초로 이제 그 요새 말하면 양계장, 닭을 집단으로 짓는 양계장, 그다음에 양돈, 돼지를 한 마리, 한두 마리 키우던 걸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과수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다고. 그다음 잠업, 누에도 하고.
이렇게 이제 새로운 농촌을 이제 했는데, 이 많은 이제 사람들이 와서 교육을 받고 이제 각자 했는데 이게 이제 큰 성공을 못했어요. 못한 이유가 닭을 키워놓으면 뭐예요? 소비가 안 되니까. 이게 닭을 이렇게 사 먹을 재력이 안 되니까 이게 소비가 안 돼요. 닭, 저 돼지도 마찬가지. 이 많은 소비가 되고 또 이렇게 운반할 수 있는 어떤 도로망, 이게 운송 거기 돼야 하는데 안 되다 너무 일찍 가게 된 거지. 그래서 겨우 이제 우리가 하는 과수원만 이렇게 하다가 이 과수원이 점차적으로 이렇게 각 마을로 이렇게 돼서 지금 과동에 있는 과수단지, 그 오늘날의 대구리의 포도도 다 이제 우리 집에서 처음 이제 시작을 하고 이제 그래 됐지. 이제 그래 되고.